지금 이 순간 대한민국의 하늘에서 역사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단 한 번의 사고도 없이 천육백여 회의 시험비행을 완료한 전투기, 세계 항공 전문가들이 극찬하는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바로 우리 손으로 만든 KF-21 보라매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무기의 탄생이 아닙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이 세계 열 번째 전투기 독자 개발국으로 우뚝 서는 순간이며, 우리가 더 이상 외국의 허락을 기다리지 않고 스스로 하늘을 지킬 수 있게 된 역사적 전환점입니다. KF-21 보라매의 여정은 이천일 년 국산 전투기 개발 선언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많은 사람들은 회의적이었습니다. 과연 한국이 독자적으로 초음속 전투기를 만들 수 있을까? 그것도 세계 최고 수준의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를 만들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해냈습니다. 이십여 년의 긴 여정 끝에 이천이십일 년 사월 첫 시제기를 세상에 공개했고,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구일 역사적인 첫 비행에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는 초음속 비행을 달성했으며, 이어서 공대공 미사일 발사 시험, 극한 자세 비행, 공중급유 시험까지 모든 과정을 성공적으로 수행했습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사십이 개월 동안 진행된 천육백여 회의 시험 비행에서 단 한 건의 사고도 발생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일만 삼천여 개에 달하는 까다로운 시험 조건을 모두 통과하며 안정성과 성능을 완벽하게 입증한 결과입니다. 방위사업청은 시험 비행장을 경남 사천에서 충남 서산까지 확대했고, 국내 최초로 공중급유를 시험 비행에 도입하여 시험의 효율성과 범위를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그 결과 개발 비행 시험 기간을 당초 계획보다 이 개월이나 앞당겨 마무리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올해 상반기에 체계 개발을 마치고 하반기부터는 양산기를 공군에 인도할 예정이며 이천삼십이 년까지 총 백이십 대를 납품할 계획입니다. 이는 노후화된 에프사와 에프오 전투기를 대체하고 우리 공군의 전력 구조를 획기적으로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KF-21 보라매는 세계가 인정하는 전투기입니다. 해외 항공 전문 매체 에어로타임은 이천이십사 년 세계 최고 전투기 십 기 중 KF-21을 사 위로 선정했습니다. 미국의 에프 삼십오, 중국의 제이이십, 미국의 에프 이십이에 이어 당당히 사 위에 오른 것입니다. 이 매체는 KF-21이 향후 발전이 기대되는 기체이며 스텔스 성능 및 내부 전자장비 체계를 발전시킨다면 오 세대 전투기에 버금가는 전투 성능을 낼 수 있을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프랑스 군사 전문지 메타 디펜스 프랑스는 KF-21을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가운데 가장 우수한 성능과 합리적 가격으로 세계 방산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다고 극찬했습니다. 특히 이 매체는 KF-21의 성능 개량 버전인 KF-이십일 이엑스가 세계 전투기 시장에서 프랑스의 라팔과 유로파이터 타이푼, 미국의 에프 십오 이엑스보다 한 발 앞서게 될 것이 명백하다고 전망했습니다. KF-21의 성능은 실로 놀랍습니다. 최고 속도는 마하 일 점 팔로 음속의 거의 이 배에 달하며 이는 우리 공군의 핵심 전력인 오 세대 전투기 에프 삼십오보다도 빠른 속도입니다.
최대 무장 탑재량은 칠 점 칠 톤으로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습니다. 에이에스에이 레이더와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 첨단 전자전 장비가 탑재되어 있으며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에서 이백 킬로미터의 초저속 비행 등 고난도 급기동도 가능한 초음속 전투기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KF-21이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미티어의 첫 실사격에 성공했다는 사실입니다. 미티어는 마하 사 이상의 속도로 날아가 이백 킬로미터 밖에 전투기를 격추할 수 있는 현존 최고의 공대공 미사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KF-21은 유로파이터, 라팔, 그리펜에 이어 세계 네 번째로 미티어 실사격에 성공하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KF-21은 독자적 운용과 개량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외국산 전투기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우리만의 전술과 작전 환경에 맞춘 최적화가 가능하며 공중급유 능력을 확보함으로써 작전 반경을 크게 확장했고 장거리 공대지 유도탄 시험에도 성공하여 원거리 정밀 타격 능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는 한반도 안보 환경에서 결정적인 억제력을 제공하며 주변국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KF-21은 유무인 복합 운용 개념에서도 핵심 허브 역할을 맡게 됩니다. 전투기 자체가 센서와 지휘 노드가 되어 무인기를 통제하고 위험 지역에 투입함으로써 전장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습니다. 데이터 링크와 에이아이 모듈을 통해 실시간으로 표적을 공유하고 임무를 분산 수행하는 방식은 미래 공중전의 핵심이며, 이는 단순히 전투기의 성능을 넘어 전장 전체를 관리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KF-21 개발 과정은 항공산업 전반의 기술력 향상으로 이어졌습니다. 국산화율이 육십오 퍼센트를 넘어섰으며 약 육백 개의 국내 중소부품 기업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에이에스에이 레이더, 항전 장비, 복합재 기술, 소프트웨어 통합 등의 기술은 차세대 무인기와 우주항공 분야로 확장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단순히 소재와 부품 공급에 그치지 않고 엄격한 품질과 신뢰성 검증 체계가 마련되어 있어 중소기업과의 동반 성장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국산화율 제고는 기술 이전 부담 완화 및 수출 경쟁력 제고와도 연결됩니다. 국내 부품 비중이 높아질수록 기술 이전 범위를 좁힐 수 있어 자율적인 수출 협상이 가능해졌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경제적 효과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항공산업은 고부가가치 일자리를 창출하며 양산과 개량 과정에서 지속적인 매출을 발생시킵니다. 국산화율을 높여 공급망 안정성을 확보하고 장기 운용 비용을 절감할 수 있으며 국내 물량이 품질을 담보하고 수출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가 형성되면 한국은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 새로운 강자로 자리매김할 수 있습니다. 방산업계 관계자는 KF-21이 단일 기업의 프로젝트가 아니라 국가 차원의 산업 경쟁력을 높이는 계기라고 말했습니다. KAI는 앞으로 블록 이 개발을 통해 국산화율을 더 높일 계획이며 항전 장비와 첨단 소재, 통신 시스템 등 이전까지 외국에 의존하던 핵심 분야를 국내 기술로 대체한다는 것이 목표입니다.
방산 외교 측면에서도 KF-21은 중요한 카드가 됩니다. 인도네시아가 공동개발에 참여하고 있으며 폴란드와 필리핀, 사우디아라비아, 말레이시아, 유에이이, 페루 등 여러 국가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무기 거래를 넘어 전략적 파트너십을 강화하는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KF-21의 가격은 프랑스의 라팔의 칠십 퍼센트 수준이며 스웨덴의 그리펜과도 비슷하거나 더 저렴합니다. 도입은 물론 유지보수 비용이 높은 미국이나 유럽 등 다른 나라 전투기에 비해 값도 저렴하고 납기일 준수에 대한 한국의 신뢰도 또한 높습니다. 부품 등에 대한 국산화율도 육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공동개발이나 기술 이전에 대한 의사결정 또한 상대적으로 빠른 점도 수출 시장에서 우위를 점합니다. KF-21은 계속 진화할 계획입니다. 당초 KF-21은 스텔스기로 개조를 염두에 두고 설계된 기체입니다. 최초 양산 단계인 블록 일은 공대공 무장과 기초적 저피탐 성능을 갖추고 있으며 블록 이에는 공대지 무장이 탑재됩니다. 블록 삼에는 스텔스 기능과 유무인 전투비행 체계를 갖추게 되며 마지막 단계인 블록 사는 스텔스 기능을 최대로 갖추고 전투기 조종에도 에이아이를 적용하는 육 세대 전투기 개발에 도전합니다. KAI는 지난 칠월 영국 판버러 국제 에어쇼에서 내부 무장창을 탑재한 KF-21이엑스 개념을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내부 무장창은 외부 탑재 무장의 레이더 반사를 없애 스텔스 성능을 극대화하는 오 세대 전투기의 핵심 요소입니다. KF-이십일이엑스는 이천삼십 년대 후반에서 이천사십 년대 초반에 등장할 전망입니다. 물론 도전 과제도 남아있습니다. 전투기의 심장으로 여겨지는 항공엔진 국산화가 가장 중요한 과제입니다. 현재 KF-21에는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의 항공엔진 에프 사백십사가 탑재되어 있어 수출을 하게 되더라도 미국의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전투기용 항공엔진을 직접 설계하고 제조할 수 있는 나라는 현재 미국과 영국, 프랑스, 러시아, 중국, 우크라이나까지 여섯 개국으로 알려졌는데 우리나라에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두산에너빌리티가 개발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삼조 원 이상을 투입해 KF-21에 탑재할 항공엔진 국산화의 속도를 내고 있으며 이천삼십 년대 초반까지 완전한 엔진 기술 자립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이번 에이디이엑스 이천이십오 전시회에서 육천오백 파운드 추력급 터보팬 엔진과 천사백 축마력급 터보프롭 엔진을 공개했으며 향후 KF-21 블록 삼 차세대형과 무인 전투기에 탑재될 예정입니다. KF-21의 성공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의미를 갖습니다. 첫째, 우리는 더 이상 외국의 허락을 기다리지 않고 스스로 하늘을 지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둘째, 대한민국은 세계 열 번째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를 자체 설계하고 생산한 국가가 되었습니다. 셋째, 우리는 항공산업의 전 분야에 걸쳐 기술력을 축적했으며 이는 미래 세대를 위한 귀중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넷째, 우리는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제품을 내놓을 수 있는 역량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다섯째, 우리는 육백여 개의 중소기업과 함께 성장하는 생태계를 만들어냈습니다. 국무총리는 지난 일월 칠일 경남 사천 한국항공우주산업을 방문해 생산이 완료된 KF-21 보라매 전투기에 직접 탑승했습니다. 손원일 공군 참모총장도 지난 일월 오일 사천기지에서 KF-21에 직접 탑승해 취임 첫 지휘 비행을 펼치며 수출 선봉장을 자처했습니다. 전투기 조종사 출신인 손 총장은 사 세대보다는 오 세대에 가까운 명품 전투기라며 앞으로 해외 주요군 인사들에게 KF-21을 직접 몰아본 경험을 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영수 전 공군 참모총장을 비롯한 국내외군 핵심 인사들이 직접 탑승해 KF-21의 비행 성능을 확인했으며 이들의 평가는 한결같이 극찬이었습니다. KF-21은 우리 국민에게 자부심을 심어주고 미래 세대에게 도전 정신을 이어갈 수 있는 상징이 됩니다. 티 오십 골든이글을 처음 설계할 때 록히드 마틴으로부터 설계도에 번호 매기는 것부터 다시 배웠을 정도로 항공기 개발은 현대 과학기술의 정수로 꼽힙니다. 그러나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고 끊임없이 노력했으며 마침내 세계가 인정하는 전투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지금까지 보여준 성과는 앞으로 남은 과제들을 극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줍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더 이상 하늘을 지키기 위해 외국의 허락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우리 손으로 만든 전투기가 우리 영공을 지키고 우리의 미래를 열어갑니다. KF-21 보라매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의지, 그리고 자주국방의 상징입니다. 천육백여 회의 무사고 시험비행, 세계 사 위로 평가받는 성능, 육십오 퍼센트를 넘어선 국산화율, 육백여 개 중소기업의 참여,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수출 가능성까지 이 모든 것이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성취입니다. 이 전투기가 하늘을 가르는 순간 우리는 세계에 당당히 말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스스로의 힘으로 미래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KF-21 보라매의 성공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발전할 것이며 블록 이, 블록 삼, 그리고 블록 사로 진화하며 세계 최고 수준의 전투기로 거듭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하늘, 대한민국의 기술, 대한민국의 미래, 그 중심에 KF-21 보라매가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